여러분들 거문도 뱃노래 노래를 잘 익혀보았나요? 시김새를 살려서 노래 불러보았고 매기고 받는 형식을 살려서 노래 불렀어야 맞아요. 다들 다 불러보았다면 이번에는 중중모리 장단의 장단꼴을 손장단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라면 장구로 연습해야 맞지만 집에 장구가 없으니 부득이하게 손장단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은 덩, 덕, 쿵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왼손과 오른손을 동시에 치면 덩이 될 거예요. 오른손만 치면 덕이 될 거고요. 왼손만 치면 쿵이 될 거예요. 다시 복습해보자면 왼손과 오른손을 동시에 치면 덩, 오른손만 치면 덕, 왼손만 치면 쿵입니다. 다들 손장단 치는 방법을 잘 이해했겠죠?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중중모리 장단의 장단꼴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장단이라고 하면 한 가지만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장단은 다는 형과 맺는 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는 형 뒤에 맺는 형이 나오는데 이 다는 형이 뭐냐면 다는 형은 뒤에 음악이 있을 때를 다는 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장단을 맺는다고 해서 음악이 없을 때를 맺는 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지금 선생님이 요만큼을 갖고 왔는데 여기를 절반을 나눠서 이쪽 왼쪽은 다는 형을 오른쪽은 맺는 형을 쓰는 거예요. 그렇다면 선생님 문제를 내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절반을 나눠서 이쪽 왼쪽은 다는 형과 맺는 형 중에 어느 쪽을 쓸까요? 맞아요. 다는 형을 쓰겠죠. 그럼 오른쪽은 다는 형과 맺는 형 중에 맺는 형을 써야 맞습니다. 다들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는 형과 맺는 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는 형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들 다 들어보았나요? 아까 오늘 수업을 시작할 때 들려주었던 장단이 중중모리 장단의 다는 형이었어요. 익숙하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과 함께 손장단으로 중중모리 장단의 다는 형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덩, 덕, 쿵 대신에 덩이라면 양쪽 손의 약칭인 양, 그다음에 덕은 오른손의 약칭인 오, 쿵은 왼손의 약칭인 왼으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선생님의 반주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손장단 치면 될 것 같아요. 자, 준비되었나요? 시작할게요. 양, 오, 왼, 오, 오, 왼, 왼, 오, 왼, 왼, 양, 오, 왼, 오, 오, 왼, 왼, 오, 왼, 왼. 다들 잘 해보았죠? 그러면 이번에는 맺는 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맺는 형을 들어보았죠? 지금 다는 형과 맺는 형의 가장 큰 차이는 여기 있는 부분이에요. 지금 다는 형은 한 박자를 쉬고 쿵, 쿵 이렇게 하고 있지만 맺는 형은 쿵덕 하고 바로 끝나버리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손동작으로 맺는 형을 쳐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덩은 양, 덕은 오, 쿵은 왼으로 반주 주도록 할게요. 자, 다들 준비됐죠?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오, 왼, 오, 오, 왼, 왼, 오, 왼, 오. 양, 오, 왼, 오, 오, 왼, 왼, 오, 왼, 오. 자, 다들 잘 했어요. 혹시 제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여러 차례 돌려보면서 충분히 연습하고 오도록 하세요.